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 지금 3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지금 단가가 굉장히 좋아서 오늘 짧고 굵게 치고 퇴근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수중전입니다. 옛날에 제가 이거 샀던 우비인데 이 제비표 우비 요걸 다시 입게 될 줄은 진짜 몰랐습니다. 바로 준비해서 출발하시죠. 자, 비가 오는 날이라서 오늘은 촬영이 원활하게 쉽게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안전을 위주로 합시다. 비가 잠깐 소강 상태라서 너무 덥다. 옷을 너무 껴입고 왔나봐. 큰일인데? 차라리 비가 와라. 자, 일단 오늘은 배민으로 지금 시작을 했고요. 3시 45분이라서 쿠팡 프로모션은 뭐 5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데 그거는 조금 고민을 해볼게요. 배민도 건당 뭐 8,000원, 만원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굳이 막 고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한 건 한 건 AI 말고 내가 선택해서 가는 걸로. 배달 놓고 갑니다. 자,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단가가 거의 10,000원짜리들만 골라서 가는 걸로 해볼게요. 조금 멀어도 그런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요거 가자. 바로 옆이다. 갑시다. 일단 이렇게 단가가 높은 날은 조리대기 시간이 무조건 없는 걸 선택해야 되는데 요게 지금 금액은 조금 낮지만 조리대기가 없기 때문에 바로 가겠습니다. 아, 느낌 좋다. 어디지 어디지 이건가? 여기구만. 자, 이거 배민 가져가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아, 왜 비가 안 오냐? 비가 와야지 좀 재밌게 할 텐데. 화끈하게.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비가 멈출 수가 있지? 진짜 5시 넘어서나 올려나 봅니다. 원래 토요일은 제가 5시 돼야지 나오는데 지금 3시 아까 반 좀 안 돼서 나왔거든요. 나온 이유가 막 비 한창 많이 올 때 나오면은 사람인 이상 좀 퍼져서 왠지 오늘 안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나왔어요. 조금 빨리 그냥 스타트 하면서 하다가 비 오면은 그냥 연속으로 일하게끔. 그리고 오늘 좀 고생해서 벌면은 뭐 내일은 조금 쉴 수도 있겠죠. 아, 확실히 지금 비가 그쳐가지고 아까 같은 단가가 높은 것들은 없어졌네요. 많이들. 되는 걸로 그냥 가겠습니다. 조리 완료된 걸로. 여기는 어디냐? 동묘 앞으로 가야겠군요. 출발! 네, 뭐 배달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단풍 많이 떨어지고 하면 이런 갓길은 굉장히 조심해 하셔야 돼요. 낙엽 밟고 넘어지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아시죠? 한번 넘어지면은 손해가 어마어마하다는 거. 어우, 폴시 폴시. 아유, 멋있다. 와, 이 길은 자전거는 못 올라오는 길이네. 언덕 경사가 진짜 심각하다. 이런 길이 다 있네.
와, 다행이다, 오토바이라서. 야, 이런 동네 사는 사람들은 차 없으면은 진짜 불편하겠다. 배달 놓고 갑니다. 거리가 멀었던 거라서 지금 한 건이 30분 걸렸네요. 도심이 차가 너무 막혀요. 이거 한 7km짜리 배달이었는데. 자, 그리고 지금 4시 반입니다. 5시부터 쿠팡이 8건에 프로모션을 무려 4만원을 줍니다. 와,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미끼 상품만 치고 빠지게 해야지 조금 돈 벌고 퇴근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비 오는 날 배달한 지가 한 3년 만에 처음 하는 느낌인데, 또 요거대로 이 개운한 느낌이 있네요. 오늘 토요일인데 힘이 들지만 오늘 빡세게 하면은 내일 쉴 수 있다는 또 그 느낌도 좋고, 막상 또 나오니까 힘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제 거예요?
네네.
네, 수고하세요. 자, 확실히 비가 와가지고 단가가 좋았죠. 1시간 한 20분 정도 했고요. 31,800원 벌었네요. 자, 이제 곧 5시인데 5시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쿠팡을 잡을 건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아무래도 신발은 오늘 싹 젖을 것 같고 오늘 각오하고 한번 해봅시다. 비 진짜 많이 옵니다. 아, 되게 많이 오네. 보이나? 적게 오면 좋겠다. 아, 눈 아파! 야, 뭔가 적막하다, 길거리가. 저 도심은 엄청 사람 많은데. 아, 비가 진짜 눈뜨기 힘들 정도로 오네요. 확실히 지금 굉장히 집중해서 운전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비 오는 날 배달하다 보니까 신경이 많이 쓰이네요. 와, 지금 일단은 도로도 굉장히 막히는데 지금 저기도 보면 도로 지금 난리 났죠? 맞은편도 엄청나게 막히는데 음식도 빨리 안 나오네요. 아, 이 8건 프로모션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간보다는 8건을 그냥 하고 간다는 의미로 제가 할 건데 마음이 급해질까봐 이런 날 사고 나는데, 자, 안전하게 하는 걸로 합시다. 왜 이렇게 막히냐 진짜. 와, 앞이 잘 안 보일 정도로 온다. 이게 근데 영상에는 잘 안 나올 것 같네. 아, 되게 많이 온다. 이렇게는 잡히나? 아, 잠시 소강 상태인데 마스크가 다 젖었네. 아유, 몸 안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배달 놓고 갑니다. 아, 지금 같은 프로모션 시기에 이런 개꿀이 있나? 빨리 갑시다. 그래도 시련만 주지 않는구나, 쿠팡아. 지금 쿠팡은 6번째 시작이고요. 아까 배민 4건 했는데 31,000원 벌었잖아요. 얘는 지금 5번째 완료하니까 28,000원 밖에 안 됩니다. 4만원까지 얼마 안 남았다. 좀만 고생하자. 배달 놓고 갑니다. 올라가자. 저에게도 이제 끝이 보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좀만 버티자. 힘을 내자고. 배달 놓고 갑니다. 와, 떴다. 4만원. 드디어 끝이 보인다. 지금 8번째 이제 마지막입니다. 요거 하면 4만원을 추가로 받습니다. 와, 고생 많았다. 근데 이거 끝나고 오늘은 조금 고단백을 섭취해야 될 것 같아서 끄고 배민을 조금 더 하려고 해요. 막판에 다행스럽게도 진짜 가까운 데만 줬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지금 7시입니다. 초반에 조금 후달렸는데 다행이다. 계세요. 프로모션 4만원에 쿠팡 배달료 42,000원. 일반 배차로 찍어 먹기 하면서 1시간 정도? 아니면 배달 한 2건 정도만? 그러면은 치킨 정도 값 나오겠죠? 7, 8,000원짜리 두 개만 하면 되겠다. 그리고 퇴근하는 걸로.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오늘은 욕심 안 부립니다. 아, 저번에 욕심 부리다 탈나가지고 리스크가 더 커가지고 오늘은 그냥 진짜로 밥값만 딱 벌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 너무 좋다. 네, 안녕하세요. 요거 가져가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자, 바로 이문동 가는 10,000원짜리 배달 하나 잡았습니다. 한 건에 10,000원. 요거하고 딱 하나 더 하면은 진짜 행복하겠다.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구만. 아, 아이고, 방지턱이 너무 높았다. 음식 한번 확인해야겠네. 배민으로 두 건째 픽업했는데 건당 둘 다 거의 10,000원씩입니다. 아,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데, 야, 이게 욕심이 나네요, 점점. 하, 욕심내면 안 되는데 컨트롤을 내가 잘 해야 되는데 요거하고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고민됩니다. 어떻게 하지? 자, 지금까지 이제 목표치는 다 했고요. 밥값도 다 벌었는데, 아, 딱 마지막 한 건만 욕심내서 하고 오늘은 끝내는 걸로 합시다. 아, 오늘 낮에 본업도 했는데 이렇게 저녁까지 미친 듯이 하면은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 한 건만 더 하고 갈라 그랬는데 딱히 이제는 프로모션이 막 10,000원짜리 이런 건 없네요. 다 그냥 기본 1,000원 더 받고 이런 거라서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3시 반부터 시작했고 지금 7시 40분입니다. 지금 배민은 51,500원, 쿠팡은 42,000원에 아까 프로모션 또 40,000원, 그래서 총 80,000원, 한 11만원, 12만원 정도는 순수익 때린 거죠. 오늘 너무 만족합니다. 확실히 비오는 날 일하는 거는 이런 수익률은 큰데 오늘 이제 위험한 순간도 되게 많았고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힘들었거든요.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비오는 날 다들 안전하게 하세요. 빠이빠이.